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상가 건물입니다. 건물 전체 리모델링 했고요. 1층은 노란강정과 경성꽈배기가 입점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사거리는 소사역과 새서울역 중간에 위치한 사거리인데요. 본 건물은 이 사거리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지하철 서해선이 개통되면서 인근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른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늘 촬영한 건물은 주위 시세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건물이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건물입니다. 영상 앞쪽으로 가시면 소사역이 있고요. 화면 밑에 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새서울역 쪽으로 가는 방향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 건물이 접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인데요. 1층은 노란강정과 경성 꽈배기가 입점해 있고 건물 전체 리모델링 되어 있는 건물이고 주위 시세 대비해서 약 40%에서 50% 저렴하게 급매로 진행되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소사역이 있고요. 소사역에서 아래쪽으로 2분 정도 내려오면 오늘 소개하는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초록색으로 된 라인이 지하철 서해선입니다. 지하철 서해선은 2023년 7월에 개통을 했고요. 서해선이 개통되면서 주위 상권이 전보다는 아주 활발해졌습니다. 물건지 우측으로 보시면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데요. 이 아파트 또한 서해선이 개통되면서 최소 1억 원 이상 상승된 그런 상태이기도 합니다. 주위 상가 건물이나 토지 등도 서해선이 개통되면서 매매 금액이 약 1억 원 이상 상승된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촬영한 건물은 주위 시세 대비해서 아주 저렴하게 급매로 진행되는 건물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물은 서해선이 지나가는 이 사거리에서 아랫방향에 위치한 그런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잘 진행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내부와 외부 샤시 포함해서 방화문까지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서 상당히 깔끔하고 매력적인 건물로 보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매매 금액은 7억 8천만 원입니다. 대지 면적은 65.5제곱미터, 약 50평이고요. 평당 1,560만 원 수준으로 주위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한 그런 건물입니다. 이 지역 평균 거래 시세가액은 평당 약 2,500만 원으로 평가되면서 본 건물은 12억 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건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비용을 산정해 보면 약 1억 원 정도 투입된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급매물로 진행되는 그런 건물인데요. 상당히 주위 시세 대비해서 아주 급매로 진행되는 그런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 모습입니다. 1층 뒤쪽 모습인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모습은 1층입니다. 기본적인 공사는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방화문부터 시작해서 천정과 샤시를 포함해서 건물 전체가 수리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방수까지 완료된 그런 상태입니다. 당연히 내부 인테리어도 진행된 그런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건물 전체적인 부분을 올 수리와 인테리어까지 깔끔하게 진행된 그런 건물입니다. 2층 계단 포함 외벽까지 계단 난간을 포함해서 외벽 페인트 작업과 기본적인 수리들이 잘 이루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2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 방화문을 비롯하여 외벽 수리, 샤시, 난간, 천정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은 부천 소사역 인근에 위치한 상업용 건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건물은 다시 나오기 상당히 어려울 듯 합니다. 이 건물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영상 뒤편에 물건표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